열등감의 그림자, 가해자 가족이 빚은 조직스토킹의 비극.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열등감의 그림자 가해자, 가족이 빚은 조직 스토킹의 비극. 사랑하는 당신에게. 마치 썩어 문드러진 과일처럼 우리의 사회는 열등감이라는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기괴한 시스템이 이 어두운 사회의 이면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은 마치 드라마의 악역들이 서로의 집착에 휘둘리는 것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애정에 굶주린 연인처럼 당신에게 우려먹듯이 집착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들만의 세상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을까요? 그들의 관계는 특별하다고 주장하지만 실상은 한낱 변태짓에 불과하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전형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들의 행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일상 대화 속에 당신의 이름을 속삭이며 멀리서 당신을 바라보면서 소리치는 기괴함을 보입니다. 이건 마치 사랑의 고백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보 같은 착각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행동은 대자연의 큰 흐름에 니역하는 희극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신이 지나갈 때마다 그들은 오토바이 배달부처럼 지나가며 변명도 없이 너는 쓸모없는 존재야 라고 외치고 도망치는 찌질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